삼월 이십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이 온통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소란스럽고 또 내적으로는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 예일교회 성도들은 변함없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중심만을 보시는 주님, 이 혼란 가운데서도 주님을 의지하는 성도들의 중심을 주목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독하며 나눌 때 주의 임재로 말씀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팔 장에서 삼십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이십팔 장에서 삼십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사백오십오 면에 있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통독하시고 마지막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그러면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그러면 내가 너를 영원히 내 머리 지키는 자를 삼으리라 하니라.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두고 슬피 울며 그의 고향 라마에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쳤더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시므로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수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 올리라 하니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사울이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네가 어찌하여 내 생명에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려느냐 하는지라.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네가 누구를 내게로 불러 올리랴 하니 사울이 이르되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하는지라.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치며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당신이 사울이시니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무엇을 보았느냐 하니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그의 모양이 어떠하냐 하니 그가 이르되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하더라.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되 나는 심히 다급하니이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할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하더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 내 대적이 되셨거늘 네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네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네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 이 일을 네게 행하셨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는지라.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러지니 이는 사무엘의 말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하며 또 그의 기력이 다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루 밤낮을 음식을 먹지 못하였음이니라.
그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가 심히 고통당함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요종이 왕의 말씀을 듣고 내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왕이 내게 이르신 말씀을 순종하였사오니.
그런즉 청하건대 이제 당신도 여종의 말을 들으사 내가 왕 앞에 한 조각 떡을 드리게 하시고 왕은 잡수시고 길 가실 때에 기력을 얻으소서 하니.
사울이 거절하여 이르되 내가 먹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의 신하들과 여인이 강권하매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서 일어나 침상에 앉으니라.
여인의 집에 살찐 송아지가 있으므로 그것을 급히 잡고 가루를 가져다가 뭉쳐 무교병을 만들고 구워서
사울 앞에와 그의 신하들 앞에 내놓으니 그들이 먹고 일어나서 그 밤에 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정직 내게 내가 정직하여 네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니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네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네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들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육백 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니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이백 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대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사백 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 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다윗이 전에 피곤하여 능히 자기를 따르지 못하므로 브솔 시내에 머물게 한 이백 명에게 오매 그들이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을 영접하러 나오는지라. 다윗이 그 백성에게 이르러 문안하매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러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하고
그날부터 다윗이 이것으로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시글락에 이르러 전리품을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보내어 이르되 보라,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에게 선사하노라 하고
베델에 있는 자와 남방 라못에 있는 자와 얏딜에 있는 자와
아로알에 있는 자와 십못에 있는 자와 에스드모아에 있는 자와
라갈에 있는 자와 여라므엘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겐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홀마에 있는 자와 고라산에 있는 자와 아닥에 있는 자와.
함께 읽습니다.
헤브론에 있는 자에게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왕래하던 모든 곳에 보내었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봉독한 사무엘상 이십팔 장부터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워졌던 사울 왕과의 몰락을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울 왕은 몰락을 앞두고 그의 마음과 정신이 한번 완전히 무너지는 계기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그의 영적 지도자였던 사무엘이 연로하여 죽음을 경험한 것이었죠. 절대적으로 의존하였던 영적 지도자 사무엘의 죽음, 그것이 가뜩이나 불안했던 사울 왕의 존재에 더 큰 불안감을 불러일으키는 계기가 됩니다. 이렇게 불안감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하필 오늘 이십팔 장을 보면 블레셋 종족이 이스라엘 나라에 전투, 기습 침입을 하여서 전투, 전쟁을 발발시키게 되죠. 전투가 벌어지자 결국 사울은, 사울 왕은 불안감을 진정시키지 못하고 의지할 것을 찾다가 허둥지둥 되다가 결국은 누구를 찾냐 하니까 바로 신접한 여인을 찾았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접한 여인이 무엇입니까? 오늘날로 말할 것 같으면 무당이죠. 사울 왕이 이 불안감을 감당하지 못하고 결국은 의지할 것을 찾다가 무당에게 손을 내밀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당에게 나아가서 요청하기를 사무엘을 불러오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참 재미있게도 오늘 본문을 한번 읽어보면 실제로 그 무당이 사무엘의 영을 불러올립니다. 그리고 사울 왕에게 그들의, 그의 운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죠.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학자들은 무당이 불러올린 사무엘의 영은 실제로 사무엘의 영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무당의 통제에 따라 움직이시겠습니까? 그래서 아마도 이 무당이 불러올린 영혼은 악신, 아마 사탄이었을 것이다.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죠. 어찌되었든 우리가 이 본문 속에서 중요한 것을 짚어보자면 결국 신접한 여인, 무당을 찾아갈 만큼 사울 왕의 심령이 매우 불안하고 요동치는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이죠. 자신의 불안감을 이기지 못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사주를 보고 무당을 찾아가는 것이 바로 이런 이유와 동일하다고 저는 봅니다. 마음에 큰 구멍이 난 것처럼 인생의 불안과 또 해결되지 않은 인생의 두려움이 마음 안에 있다는 것이죠. 그런 불안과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사주를 보고 무당을 찾아가서 마음의 평안과 안정을 얻고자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마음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계시지요. 성령님께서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의 마음 안에 임재하시고 또 여러분들 안에 평안함으로 임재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내가 예수를 믿는데도 불구하고 불안함이 나를 지배하고 있다면 우리가 성령님께 계속 지속적으로 기도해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시는 하나님께 오늘 하루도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이어지는 사무엘상 이십구 장에서 삼십 장에서 내용은 다시 다윗의 이야기로 돌아오는데요. 여러분, 지금 다윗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스라엘이 아니라 블레셋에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울 왕의 살해 위협에 피해서 지금 블레셋 땅으로 들어간 것이죠. 그 블레셋에서 아기스라는 왕이 다윗에게 선처를 베풀어서 블레셋에 있는 시글락이라는 성을 다윗에게 허락해 줍니다. 다윗은 거기서 이제 성을 꾸리면서 성주처럼 사는데 아기스 왕의 요청에 의해서 군대를 꾸리고 한번 그 성을, 성읍을 비웠다가 그 성읍을 비운 그 틈을 타서 아말렉 종족이 그 시글락 성에 들어와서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다윗이 없는 동안 다윗의 아내와 부하들의 아내와 백성들의 그 재산들을 다 탈취해서 도망가 버리게 되죠. 다윗이 시글락 성으로 돌아왔을 때는 이미 폐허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시글락에 있던 주민들과 남아있던 사람들이 저 다윗을 죽이자고, 다윗 때문에 이런 고통을 당한 것이라고 막 사람들이 이제 돌을 들고 다윗을 치려고 하는 거죠. 그렇게 위기 가운데 다윗이 순간 위축되었다가 사무엘상 삼십 장 육 절을 보면 다윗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용기와 힘을 얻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윗은 위축될 수 있었지만 여호와로 말미암아 다시 힘을 회복하고요. 그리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지금 아말렉 민족이 도망갔는데 그들을 쫓아가면 잡을 수 있겠습니까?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잡을 수 있다라고 응답을 주시죠. 그래서 다윗이 군대를 꾸리고 아말렉을 쫓아가 아말렉을 잡습니다. 그리고 빼앗겼던 모든 재물과 아내를 다시 탈취하여 이제 본인의 시글락 성으로 돌아오게 되죠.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위기를 극복하는 다윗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실제로 그의 내면은 매 순간을 하나님께 의지하는 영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대목에서 발견할 수 있죠. 어떤 면에서 불안감을 이기지 못하고 자멸한 사울 왕처럼 다윗도 불안하여서 이 상황 가운데 그저 자멸하고 몰락할 수 있었지만 다윗은 이 위기를 극적으로 극복해냅니다. 다윗이 어떻게 이 순간 극적으로 극복해낼 수 있었습니까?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다윗에게는 과거 광야의 생활이 있었죠. 수년간의 광야의 생활을 통해서 비록 고통스러운 일상들을 보냈지만 순간순간 하나님을 찾고 의지했던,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 시간들을 통해서 다윗의 영적인 근육이 자라갔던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훈련되고 빚어진 그의 삶을 통해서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 왔을 때 자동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영적인 사람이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삶이 때로 고통스러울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훈련하는 사람은 후에 인생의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서도 돌파하는 영적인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삶이 다소 답답하고 고통스러우시지요. 그러나 오히려 이 기회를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회로 삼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의 영적인 근육이 자라게 하시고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찾아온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함께 돌파하는 다윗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반석 되시는 하나님, 위기 앞에 불안을 주체하지 못하는 사울왕의 비참한 말로를 바라보며 반대로 위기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용기를 얻고 극복해가는 다윗의 삶을 바라보며 인생의 해답이 어디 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 때로 답답하고 고단한 고통 가득한 광야의 때 같지만 이때 더욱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통하여 경건을 훈련하게 하시고 인생에 피해갈 수 없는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주님과 함께 돌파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예일교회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일교회 성도들을 그렇게 될 줄을 믿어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과 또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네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한번 주여 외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